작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최저임금 수준과 최소임금 수준과 이 고용 승계를 원칙적으로 이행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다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고용 승계를 하지 않고 입찰할 때만 인력과 장비를 마치 다 갖춘 것처럼 이렇게 서류를 꾸며놓고 그렇게 하라고 용산구에서 압박하고 그리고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은 이거는 업체 입장에서는 업무방해이고 용산구 입장에서는 소극행정의 극치이고 무책임한 행정의 극치인 것입니다. 결국 고용승계도 하지 않고 인건비만 고스란히 받아가는 것은 우리 용산 구민의 그리고 국비로 내려온 소중한 혈세를 부당이득으로 업체에게 챙겨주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용산구가 이런 것을 감독하지 않고 지금 5개월째 방치하고 있는 것은 너무나도 부끄럽고 이것이 과연 법치국가인가 싶을 정도입니다. 공짜노동, 유령노동 당장 멈추고 실질적 사용자인 용산구청이 즉각 교섭에 나서주실 것을 촉구합니다.